국민의힘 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하는 지도부 선거에 대구 경북 지역 국회의원 도전이 전무하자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를 비판하는 쓴소리를 냈는데요. 자, 이 지명직 최고위원이 남아있긴 하지만 지명직으로 된다는 것 자체가 애철없고 존재감이 없다며 질타했지 뭡니까요? 강민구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. 예, 그 본인들이 그 당의 헤게모니를 가지고도 그 어떤 도전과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 대구 경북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. 라며 국회의원 놀이만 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편한 국회의원이라며 꼬집어서요. <laughs> 네, 국민의힘 대구 경북 국회의원을 밖에서는 조용하고 안에서만 떠드는 방구석 여포라고 비판한다는데 걔 지금 상황을 보니 틀린 말도 아닙니다. 그죠?